잠은 왜 잘까? 김종성. 1. 일상생활이 너무나 피곤하고 고단할 때, 힘든 일에 지쳐 젖은 솜처럼 몸이 무겁고 눈이 충혈됐을 때 단잠처럼 달콤한 게 또 있을까? 우리는 하루 평균 78시간을 잔다. 하루에 3분의 1을 잠을 자는 데 쓰는 것이다. 어찌 생각하면 참 아까운 시간이다. 잠을 자지 않고 그 시간에 열심히 일을 해서 돈을 번다면 부자가 되지 않을까? 여기서 잠시 수민이라는 학생의 생활을 살펴보자. 수민이는 잠자는 시간이 너무 아깝다. 그래서 잠을 안 자고 열심히 공부하기로 작정한다. 수민이에게 하루쯤 밤을 새우는 것은 흔한 일이다. 졸리고 피곤하긴 하지만 그런대로 학교 생활을 해나갈 수 있다. 하지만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니 그 증상이 훨씬 심해진다. 눈은 뻑뻑하고 눈꺼풀은 천근처럼 무겁다. 옆에서 누가 소리를 지르지 않으면 금방 잠에 빠져버리고 만다. 수민이는 잠을 자지 않기 위해서 쉴 새 없이 움직인다. 하지만 너무 졸려서 도저히 공부를 할 수가 없다. 결국 수민이는 모든 것을 포기하고 깊은 잠에 빠져버리고 만다. 만일 누군가가 강제로 수민이를 하루나 이틀 더 못 자게 한다면 어떻게 될까? 수민이는 자신이 있는 곳이 어디인지 또 자기가 무슨 일을 하러 여기에 와 있는지조차 가물가물할 것이다. 앞에 앉은 사람의 얼굴도 잘 몰라보고 이상한 물체가 보인다고 횡설수설할지도 모른다. 수면 박탈은 예로부터 중죄인을 고문하는 방법으로 이용될 정도로 견디기 어려운 것이었다. 수민이가 이처럼 잠을 못 잤다면 부족한 잠을 고스란히 보충해야 할까? 그렇지는 않다. 예를 들어 매일 8시간씩 자던 사람이 어느 날 5시간밖에 못 잤다고 해서 3시간을 더 잘 필요는 없다. 우리 몸은 그렇게 계산적이지 않다. 어쩌면 수민이가 진짜 부러워해야 할 사람은 나폴레옹이나 에디슨일지도 모른다. 이 두 사람은 역사상 밤잠 안 자는 사람으로 유명했다. 하지만 이들은 진짜 잠을 안 잔 것이 아니라 효과적으로 수면을 취했던 것이다. 나폴레옹은 말안장 위에서도 잠을 잤고 워털루 전투에서도 틈틈이 낮잠을 즐겼다고 한다. 에디슨도 마찬가지였다. 에디슨의 친구 한 사람은 그는 다른 사람에게 말을 거는 동안에도 잠속에 빠지곤 했지 라고 말하였다. 2. 그러면 우리는 왜 잠을 자는 것인가? 왜 인생의 3분의 1을 잠으로 보내야만 하는 것인가? 뒤집어 생각해보면 잠을 자고 있는 것이 우리의 정상적인 모습이고 잠을 자지 않는 것은 여러 자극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깨어있는 비정상적인 모습인지도 모른다. 과연 잠을 자고 있을 때와 깨어있을 때 우리의 뇌에는 어떠한 일이 일어나고 있을까? 우리가 깨어있을 때 뇌는 규칙적인 파장을 낸다. 신경과 의사들은 뇌에서 나오는 파장을 검사하는 장치를 이용하여 뇌파를 기록한다.
깨어있을 때 뇌의 파장은 1초에 8회 정도로 규칙적이다. 이러한 각성 상태의 파장을 우리는 알파파라 부른다. 그러나 우리가 잠들기 시작하면 뇌의 파장은 달라진다. 잠이 들면 뇌의 파장은 점차 느려지고 그 진폭은 커진다. 뇌파의 이러한 변화는 잠이 깊어질수록 더 뚜렷해진다. 우리가 아주 깊은 잠에 빠지면 우리의 뇌에서는 1초에 34회 정도 반복되는 느린 파장인 델타파가 나온다. 각성 상태의 알파파보다 수면 상태의 델타파는 훨씬 느린 파장이다. 그런데 흥미로운 것은 잠을 자는 동안에도 잠의 깊이에 따라 뇌파가 변한다는 것이다. 잠이 든 지 약 90분이 지나면 뇌파의 파장이 다시 빨라지기 시작하면서 깨어있을 때의 알파파와 흡사한 뇌파가 나타난다. 이처럼 뇌파가 느린 파장에서 빠른 파장으로 변할 때 세상 모르고 깊이 잠들었던 사람은 몸을 뒤척이게 된다. 물론 뇌파가 달라져도 우리는 계속해서 자고 있다. 그러나 우리 몸은 깊은 잠을 잘 때와 얕은 잠을 잘 때 사뭇 다르다. 특징적인 현상은 얕은 잠을 잘 때에는 우리의 두 눈이 좌우로 저절로 왔다 갔다 움직인다는 것이다. 이처럼 눈을 움직이면서 자는 얕은 수면을 REM rapid eye movement 수면이라고 한다. 렘 수면은 성인의 경우 하룻밤에 46회 반복되는데 시간으로는 전체 수면의 약 2025%를 차지한다. 결국 인식하지는 못하지만 우리는 하루에도 여러 번 얕은 잠과 깊은 잠의 상태를 반복하고 있는 셈이다. 렘 수면은 깨어있는 것에 가까운 얕은 수면이다. 렘 수면 상태에서는 혈압과 맥박, 그리고 호흡이 증가한다. 그리고 바로 이런 상태에서 사람들은 꿈을 꾸고 잠꼬대도 한다. 마음이 꼭 어린이 같은 박재삼 시인은 잠 못 드는 밤이란 시에서 아이의 잠자는 모습을 이렇게 표현하였다. 4살짜리 잠자던 아이가 갑자기 킬킬킬 웃고 있다. 하늘나라 임금님의 수염이라도 만져보아서 그런가. 꿈이란 참 이상해서 우리는 밤에 꾼 꿈을 아침이면 거의 기억하지 못한다. 간혹 기억하는 꿈은 밤에 꿈 많은 꿈 중에서 가장 자극적인 부분에 불과하다. 그러나 이것조차 어디에 빨리 적어두지 않으면 금방 잊어버리게 된다. 꿈의 내용을 알기 위해서는 렘 수면 상태에 있는 사람을 얼른 깨우는 방법이 가장 좋다. 만일 박재삼 시인이 킬킬 웃는 아이를 깨웠다면 정말 아이가 임금님의 수염을 만졌는지 알 수 있었을 것이다. 3. 모든 동물들은 다 잠을 잔다. 그런데 잠을 자는 시간은 동물에 따라 크게 다르다. 말이나 얼룩말은 잠을 자는 시간이 아주 짧아 하루 23시간 정도면 충분하다.
개나 고양이는 1013시간 정도 자고 다람쥐나 쥐는 1314시간 정도 잔다. 사람은 성인의 경우에 78시간 정도 자는데 이는 개코원숭이 9.5시간나 돌고래 10시간 같은 포유동물보다 약간 적거나 비슷하다. 그렇다면 동물들은 왜 잠을 잘까? 동물들이 잠을 자는 이유에 대해서 학자들은 여러 가지 가설을 제시하고 있다. 어떤 학자들은 회복설을 주장한다. 생물은 깨어있는 동안 몸이나 뇌가 손상되는데 이 손상을 회복하기 위해 잠이 필요하다는 것이다. 하지만 이 주장은 동물의 종류에 따라 수면 시간에 많은 차이가 난다는 점을 설명하지 못한다. 이와 달리 에너지 보존설을 주장하는 학자들도 있다. 동물의 겨울잠이 그러하듯 수면도 에너지를 보존하기 위한 행동이라는 것이다. 실제로 잠을 자는 동안 우리는 몸의 대사를 15% 정도 낮출 수 있다. 몸무게가 80kg 정도의 사람이 8시간을 잔다면 이 사람은 가만히 앉아 있을 때보다 120칼로리 정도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다. 그런데 에너지 보존설도 잠을 자는 이유를 충분히 설명해주지 못한다. 왜냐하면 120칼로리 정도의 먹을 것을 구하는 일이 그리 어렵지 않은데 이 정도 열량을 절약하기 위해 무려 8시간을 자야 한다는 것은 경제적으로 잘 맞지 않기 때문이다. 마지막으로 어떤 학자들은 부동설을 주장한다. 모든 동물들은 움직이지 않을 때 잠을 잔다. 그런데 움직이지 않는다는 것은 안전하다는 것을 의미한다. 동물들이 굴 안에서 움직이지 않고 잠을 자는 이유는 그만큼 굴 안이 안전하기 때문이다. 그러나 이 가설도 잠을 자는 이유에 대한 충분한 설명이 되지 못한다. 어떤 동물들은 오히려 굴 속에서 잠을 자고 있는 동안 잡아먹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다. 이상에서 살펴본 것 이외에도 여러 가지 다른 가설들이 있지만 아직까지 어떤 가설도 잠을 자는 이유를 제대로 설명해주지 못하고 있다. 이 세상의 모든 생물들은 자기가 처한 상황에 맞게 진화했다. 잠도 틀림없이 그럴 것이다. 우리는 병에 걸리면 잠을 오래 자는데 이는 에너지를 절약하여 우리 몸을 보호하기 위한 행동이다. 또 심한 병에 걸리면 아예 의식을 잃고 혼수 상태에 빠져버리는데 이것도 일종의 보호작용일지 모른다. 이런 여러 가지 우리의 잠의 모습은 모두 인류가 오랫동안 발전시켜온 진화의 결과가 아닌가 생각한다. 잠이 환경에 따라 얼마나 잘 진화해 왔는지를 보여주는 한 예로 돌고래를 들 수 있다. 잠을 자고 있는 돌고래의 뇌파를 검사해 보았더니 한쪽 뇌에는 커다란 진폭의 느린 파장 델타파이 나타나고 그 반대쪽 뇌에는 빠른 파장 알파파이 나타났다. 잠을 자고 있는 동안 돌고래의 양쪽 뇌 모두에서 델타 파장이 나오는 경우는 결코 없다. 즉, 다른 동물들과 달리 돌고래의 뇌는 꼭 반만 잠을 자는 것이다.
이렇게 돌고래의 뇌 전체가 잠을 잘 수 없는 이유는 돌고래는 수면 중에도 호흡을 하기 위해 간혹 수면 위로 떠올라야 하기 때문이다. 얼룩말이나 기린은 잠을 아주 조금 잔다. 이들은 졸린 상태로 있거나 잠을 자더라도 동료를 보초병으로 세운 상태에서 잠을 잔다. 그 이유는 사자처럼 무서운 동물이 공격하면 신속히 피하기 위해서이다. 이에 비해 굴 속에 사는 짐승들은 포식자의 공격으로부터 비교적 안전하기 때문에 편한 상태로 오래 잔다. 예컨대 적의 공격으로부터 안전한 굴 속 천장에 매달려 사는 박쥐는 하루에 무려 18시간이나 잠을 잔다. 아직도 우리는 왜 잠을 자는지에 대해 정확히 알지 못한다. 먼 훗날 우리가 잠과 꿈에 대해 많은 것을 알게 되면 그때 우리는 잠과 꿈을 우리가 원하는 대로 조절해가며 생활할 수 있을 것이다.